오늘은 왕희지 글씨를 집자한 집자성교서 칠십일 번째 시간으로 여덟 팔부터 시작해서 물결도까지 여덟 자를 공부합니다. 한 획 한 획 세심히 운필하여 좋은 결과를 있길 기원합니다. 집자성교서 칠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쪽 점획은 붓을 이렇게 기필하고 다시 이쪽으로 방향전환, 그리고 다시 중봉을 세워서 다음에 이어갑니다. 이 점획도 기필하고 이쪽으로 방향전환, 다시 이쪽으로 방향전환해서 중봉으로 다음 수필합니다. 그래서 우리 글씨는 점과 획이 있는데 점, 점, 획, 점획을 완벽하게 쓸 수 있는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자, 이런 데도 방향전환하고 이쪽으로 붓을 옮기고, 그리고 이런 부분도 붓을 이렇게 해서 다음 획으로 이어갑니다. 그리고 그대로 해서 이쪽으로 운필합니다. 자, 기필의 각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물론 수필도 조금씩 다르게 해야 됩니다.
자, 기필하고 방향전환. 다시 이쪽으로 약간 재필로, 여기서 다시 약간 재필 운필해서 다음 획으로 이어갑니다. 자, 이 부분도 재필로, 이 부분도 완전히 방향전환하고 재필로, 그리고 서서히 다음 획으로 방향전환해서 재필해서 수필합니다. 항상 부딪히는 부분을 중심으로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서는 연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대로 이거 다 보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행서. 여기서 방향전환, 여기서도 방향전환. 자, 이런 부분에서 방향전환하고 다시 여기 와서 붓을 완전히 세워서 수필합니다. 자, 여러 개 하실 때는 방향이 조금씩 다르다는 걸 인식하고요. 이런 부분도 여기 와서 완전히 방향전환하고 점획으로 이어갑니다. 칠십일 번째였습니다.